안녕하세요, 머시라꼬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 오랜만에 농장에 일하러 왔습니다. 농장에 차를 마시러 잠시 들르긴 했었는데 일을 하는 건 오래됐네요. 머시라꼬 그동안 좀 바빴습니다. 지난 주말에 농장에 차 마시러 왔다. 갑자기 밖에서 여기 테이블 피놓고, 어, 의자 펴놓고 앉아서 차를 마시는데 굉장히 꼴보기 싫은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뭐냐, 앞에 보이는 메타세콰이어 우측에 있는 나무가지 보이죠? 딱 사람 시선에 있는 그런 나무가지들이 굉장히 꼴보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머시라꼬가 밀워키 고소톱은 아니고 전동 고소톱은 아니고 그냥 고소톱을 꺼내 가지고 몇 개 자르려고 했는데 노는 형하고 같이 차를 마셨는데 노는 형이 해보고 싶다 해서 자기가 한번 잘라 보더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아, 단면이 반듯합니다. 나무가 이렇게 큰 가지, 고사된 가지를 잘랐고 한번 정리를 해야지 했는데 오늘 생각난 김에 눈앞에 보이는 이런 것들, 저런 것들 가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만. 자, 오늘의 장비는 뭐냐? 밀워키 엠 십팔 퀵 체인저 기능이 있는, 또 작업하다가 그대로 예초기가 달려있죠. 여기 전정기하고 고소톱이 있는데 오늘은 고소톱 너다 이놈아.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겁습니다. 한 손으로도 들기가 어려워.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작업을 하는데 힘들어서 카메라 옮기면서 작업하기가 힘들어서 누군가 잠시 조력을 구하고자 합니다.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그 캡을 먼저 제거하고 나선 풉니다. 모든 나선을 풀고 화살표가 보입니다. 똥 하고 빠집니다. 똥 하고 빠지면 놔두고 얘도 이렇게 화살표가 있습니다. 화살표 길이 방향을 맞춰서 연결해주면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고 나서 오, 캡을 작업. 그리고 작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되죠. 여기 까만 부분에 이게 식물성 오일인데 이 오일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서 주문해가지고 오일을 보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하러 갑시다. 바로 앞에 보이는 얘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나무를 벨 때 나무 톱밥도 떨어지고 나무도 떨어지고 하니까 주의해서 조심해가면서 해야 됩니다. 유튜브로 향해서 찍고 있죠.
여기를 줌으로 한번 잡아 주십시오. 여러분들, 이 나무 보이시죠? 이 나무는 나무가 지금 밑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그냥 이게 꺾여 가지고 꺾여 가지고 밑으로 쳐졌는데 이게 죽지 않고 밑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 어떻게 될지 신기합니다. 이거는 관찰을 하기 위해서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머시라꼬가 막 자르는 것 같지만 여러분, 막 자르는 건 아니고 머시라꼬 눈높이보다 조금 높은 거, 여기가 지금 저기 차대 놓은 주차장보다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낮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시야에 들어오는 거, 지금 여기 위치로 봤을 때는 머시라꼬가 팔을 뻗쳤을 때 닿이는 나무가지 정도 자르고 있습니다. 좀 당기면 찍히는 정도죠.
이 나무는 대박 지저분합니다. 밑이. 이 나무 항상 작업할 때 눈에 걸렸었는데 얘를 드디어 오늘 정리하네요. 나무 정리할 때는 밑에서부터 정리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무가 위에서 내려오다가 밑에가 정리 안 돼 있으면 나무들이 걸리, 걸리거든요.
제가 이거 시범적으로 작업은 몇 번 해보긴 했었지만 본격적으로 고소톱을 사용한 건 오늘이 첫 작업이거든요. 이거 해보니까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팔을 위로 뻗쳐서 고소톱으로 했으면 아직 제가 한 작업에 한 오분의 일도 못했을 거고 엄청 힘들었을 건데 정말 잘 됩니다. 하지만 지난 이 장비 소개 영상에 잠시 말씀드렸듯이 이건 아주 굵은 가지를 자르는 용도가 아니고 그냥 한 개가 직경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를 때 힘을 지그시 주고 누르고 있어야 잘 잘립니다. 이런 장가지들은 그냥 대면 잘립니다. 하지만 여기 보이는 조금 굵은 가지 있죠? 이런 걸 자르면서 지그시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힘을 줘야지만 잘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얼굴에 방충망을 쓰고 왔어야 되는데 안 쓰고 오니까 모기들이 막 무네요. 이 새끼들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잔치하는 듯, 잔치하는 듯 합니다. 그래도 좀 됐네요. 한 스무 주 정도 정리를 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깔끔은 해졌습니다. 안에까지 전부 다 하면 상당히 깔끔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훤하면 안 좋으니까 밑에 자연적으로 자라는 단풍나무들이 밑에 받치고 있으면 좋은데, 단풍나무들이 머시라꼬가 생각하는 것처럼 비슷한 키 높이로 이쁘게 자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그걸 일일이 전지를 해주기가 어렵습니다.
뭐 제가 안 하고 사람 불러서 한다면 되겠지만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투잡을 뛰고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점, 그걸 고려했을 때 그렇게 조형을 해가면서 조경 디자인을 감안해가면서 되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나무를 대략 했으니까 머시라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죠, 여러분? 뒷정리입니다. 뒷정리. 뒷정리를 깔끔하게 해야지만 이게 작업이 완성이 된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것도 이 새끼들 중국 단풍 재단풍이라고 해놓은 것도 엉망입니다. 나무 벤 것들 한 곳에 모아놓고 이거 말리면 겨울에 고기 구워 먹을 때, 구워 먹을 때, 불멍할 때 아주 좋거든요. 연기가 좀 많이 나기는 하지만 이게 불에 확 타지도 않고 은근히 오래 갑니다. 바짝 말려서 장작 용도로 사용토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한 곳에 모아놔야 되겠죠.
된 흔적들이 보이시죠? 요거는 아주 예전에 벤 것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무슨 이유에선지 나무가 여기에 상처를 입어 가지고 꺾였는데 이게 자연 치유됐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나무들 머시라고 눈높이에 있는 장가지들은 정리를 쫙 한번 했습니다. 근데 꼭 저런 게 눈에 보여. 일할 때 못 봤는데 눈에 딱 보이죠. 아, 기계 저 위에 놔두고 왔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쉽게. 여기도 모아놨고 중간중간에 모아놨습니다. 자, 저기 안에도 들어가 가지고 살릴 건 살리고, 저 단풍나무들입니다. 메타세콰이어 밑에 있는 것들 거의 다 단풍입니다. 머시라고 작년 겨울, 올 초봄, 올 일, 이월 달 해서 여기에도 다 그런 단풍과 잡나무들이었는데 작은 것들, 단풍 작은 것들, 잡나무들 다 뱄는데 작은 것들, 단풍들이 저렇게 살아서 저렇게 크게 됐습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다. 아무튼 오늘 작업을 한 것은 밀워키 고소톱을 이용한 가지치기. 어, 얘를 못 버렸네. 얘들도 못 버렸네. 얘들도 이렇게 던져버리고, 얘는 커가지고, 오, 이게 한, 한 사, 오 미터 될 것 같습니다. 자, 던지자! 오, 저렇게 던졌습니다. 아! 저거 던지고 나면 또 모아놔야 되는데, 아, 멍청한 놈. 그냥 놔둘걸. 아무튼 오늘은 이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했고, 하고 나니까 훨씬 깔끔합니다. 좀 더 정리된 듯하고 북유럽의 감성이 플러스 영 점 일 정도 더 가산된 것 같습니다. 아, 조금씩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힘을 주는 댓글은 머시라꾸를 춤추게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영상을 빨리 좀 올려야 되는데 요즘 좀 바쁘네요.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쁘고 그렇네요. 장비 깨끗하게 정비하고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십시오. 안녕. 오늘도 작업 끝.